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해오름입니다. 혼속자법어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혼속자법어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이 오교합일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유불선 삼교와 기독교 회교를 합해서 오교라 그러죠. 천주교도 있지만 천주교는 기독교로 이렇게 내가 하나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종교이기 때문에 천주교와 기독교를 같이 생각해서 아마 오교로 이렇게 규정을 하신 것 같아요. 이 지구상에서 크게 나누어서 다섯 가지 종교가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오교라 그러죠. 그러한 오교가 합일이 하나로 합일이 된다 또는 하나로 합쳐진다. 그 근본 가르침은 하나다. 그런 이 전체적인 이 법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오행 오계 여 오상이라. 오행과 오계와 오상. 이거는 오행은 그 도가의 도교의 가르침이죠. 천지대자연은 다섯 가지 기운이 있다. 금목수화토죠. 천지대 우주 대자연뿐만 아니라 사람 몸에도 다섯 가지 오행의 기운이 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오행의 기운을 잘 이렇게 다스려 가지고 오기조원, 삼화치정 그런 수행을 통해서 진인이 된다 하는 것이 도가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오행의, 오행의, 오행, 삼화치정, 오행 이런 것은 도교의 가르침이고, 그 다음에 오계, 다섯 가지 경계해야 될 것. 불, 이거는 불가의 가르침이죠. 오계는. 그래서 살도 엄망주라. 사생, 살생을 경계하고, 도적질을 경계하고, 음란한 행실을 경계하고, 그 다음에 망령된 거짓말을 경계하고, 그 다음 음주가무를 경계하는 것. 수행자들은, 비구, 비구니들은 이러한 다섯 가지를 크게, 물론 여러 가지 수백 개의 구족계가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 이 계를 어, 일반 신도들뿐만 아니라 불가를 믿는 사람들은 다섯 가지 계행을 주로 이렇게 지키고 수행, 수행의 어떤 그런 기반으로 삼는다는 거죠. 이 오계는 불가의 가르침이죠. 그리고 오상, 오상은 유가의 가르침이죠. 삼강오륜이다 또는 삼강오상이다, 오상이다. 그래서 뭐 삼강은 군의신강, 구의부강, 구의자강이죠. 이, 이, 이 유가의 가르침은 오상 인의예지신을 중요시하는 그런 가르침이죠. 이와 같이 유불선, 오행, 오계, 오상이라는 이 유불선 삼교의 이 가르침, 삼교의 가르침, 또는 음, 대표적으로 유불선 삼교이지만은 기독교 또는 어, 회교를 합해서 이 오교는 오교의 이 지구상에 있는 다섯 가지 종교의 가르침은 이 하나의 도, 뿌리, 이 도에 뿌리를 두고 있다. 종교는 오교는 이파리와 같고 도는 뿌리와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도를 다른 말로서 하나의 오묘한 그런 규, 이 규는 조규라 하기도 합니다. 조규 또는 현관규. 이제 이, 이 구멍규자인데, 일묘규는 하나의 오묘한 문이다 이 말이죠. 이걸 불가에서는 불이법문이다. 도가에서는 현빈지문이다. 또는 중요지문이다. 생하지문 사호다. 또는 이 기독교에서는 좁은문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일묘, 일묘규가 또 여러 가지 다른 용어로, 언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진여다, 열반묘심이다, 신행첨멸의 어떤 자리다, 또는 시공이 끊어진 자리다. 만념이 전부 다 잡념망상이 다 끊어진 그런 자리로 들어가는 문이다. 여러 가지 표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도, 이 지구상에 있는 다섯 가지 종교는 유불선, 기독교, 회교, 만교는 전부 다 도에 그 뿌리를 두고 있다. 모든 교, 종교가 교는 가르침은 도에 뿌리를 두고 있다. 이렇게 이제 유도, 불도, 선도 그러다가 이제 성인이 돌아가시고 안 계실 때는 유교, 불교, 선교. 성인이 살아있을 때를 보통 도라, 이런 직접 이렇게 진리를 전할 때를 유도, 불도, 선도 이렇게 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합의 대동 귀 본원이라.
이 다섯 가지 오교의 가르침은 이렇게 종합적으로 다 이렇게 그 교리를 살펴보면 그 근본이 다 하나의 뿌리로 돌아간다. 크게 하나 다 근본을 이렇게 연구하고 또 깨달아 보면은 대동소이하다. 근본은 같더라는 거죠. 그 뿌리가 도에 뿌리를 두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리관지 견성종이다. 그래서 이러한 도를, 오교의 뿌리인 도를 닦아서 전부 다 이 관통하게 되면은 결국은 본래 성품의 어떤 근본 성품을 깨닫게 된다. 견성종이다. 본심을 깨닫게 된다. 주인공을 깨닫게 된다. 또는 여래장을 깨닫게 된다. 보리심을 깨닫게 된다. 이 성종이라는 의미가 그런 의미입니다. 무심지심이다. 마음 없는 마음이다. 그래서 이 오교가 그 뿌리가 이 하나, 이 도에서 근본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 도를 닦아서 관통하게 되면은, 활용 관통하게 되면은 그 근본 뿌리에 도달하게 된다는 거죠. 본래 면목을, 본래 양심을 깨달을 수 있게 된다. 자, 그러면 이 오교가 주장하고 있는 그런 가르침을 한번 볼까요? 유가의 충서다. 또는 불가의 자비다. 또 선교, 도가의 감흥이다. 기독교의 박애다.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그런 널리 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거죠. 회교의 친인이다. 또는 인자다. 친인 또는 인자는 거의 예, 같은 의미의 말입니다. 청진이다. 맑고 참되다. 이 회교의 가르침은 그렇다는 거죠. 이러한 오교, 오교의 가르침을 이 근본 잘 이렇게 관찰해 보면은 이 유가의 충서, 불가의 자비, 감흥, 박애 또는 친인, 인자, 청진 이러한 그 가르침의 그 근본을 잘 관찰해 보면은 이게 별도의 문이 아니다. 유가의 유교, 유교 따로 있고, 유교의 가르침이 따로 있고, 불교의 가르침이 따로 있고, 도교의 가르침이 다르고, 기독교의 가르침이 다르고, 회교의 가르침이 다르, 우리는 일반적으로는 다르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그 근본을 따져서 그 위, 그 근원을 찾아 들어가서 이 수행의 이 끝자리로 올라가 보면은 하나의 문으로 다 통하더라 이거죠.
그 근본은, 가르침은 근본이 하나더라. 그, 그거를 이제 좀 상세하게 살펴봅시다. 집중. 그래서 유가에서는 중을 잡아야 된다. 집중. 그래서 옛날에 연임금, 순임금, 우임금, 탕임금 때는 그런 십육심법이 있었죠. 도심유미, 인심유의, 유정유일, 연집걸중이다. 거기서 이야기하고 중. 중을 잡아라. 중용을 잡아라. 또 불가에서는 수, 수중, 중도를 지켜라. 쾌락중도, 유무중도, 뭐 그런 중도가 있죠. 양극단을 떠나서 이 중도를 지켜라 하는 그런 가르침이 불가의 가르침입니다. 그 다음에 연중, 중을 단련해라. 중심자리를 단련한다. 본성자리를 단련한다. 이렇게 유불선 삼교가 이렇게 집중, 수중, 연중 이렇게 다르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도 그 가르침의 내면을 잘 살펴보면은 하나다. 그 가르침의 근본이 동일하더라. 그리고 귀일 하나로 돌아간다. 불가에서는 만법귀일이다. 모든 법이 하나로 돌아가더라는 거죠. 그 다음에 집중관일. 그러니까 유가의 가르침은 관일 하나를 꿰뚫는다. 하나를 관통한다. 하나를 활용 관통하게 된다. 이렇게 집중해서 중을 잡아서, 중을 잡아서 수행하게 되면은 하나를 관통하게 된다. 하나의 어떤 도를 관, 도를 깨닫게 된다. 반일, 하나로 돌아간다. 하나를 돌이킨다. 하나로 돌아온다. 이러한 도교의 가르침, 유불선의 이 귀일, 관일, 반일도 내가 그 가르침의 근본이 같더라는 거예요. 다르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유가에 또한 존심, 본래 마음을 보존한다. 명심, 마음을 밝힌다. 마음을 보존한다. 또는 수심, 마음을 닦는다. 이 말이 약간 약간씩 다른 것 같아도 내나 그, 그 근본은 존심이나 명심이나 수심이 같더라는 게 하나다. 그리고 견심. 견심은 이 회교의 가르침, 견심정성이다. 견, 견심, 견, 견심정성이 회교의 가르침인데, 회교의 가르침을 내자로 이야기하면 견심정성인데, 그 견심은 마음을 단단히 붙들어라. 이거예요. 나, 마음을 단단히 붙들어서 정성, 응? 본성을 안정시킨다 하는 것이 이제 회교의 가르침인데요. 또한 세심, 기독교의 가르침은 세심이성이다. 한자, 한자 네 글자로 이야기하면 마음을 씻어서 자기 성질을, 응? 후천적인 성질을 옮긴다. 어디로? 하나님 자리로, 주님 자리로, 본래 마음 자리로, 어? 아주 그 천사의 마음 자리로 옮긴다. 세심, 마음, 기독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세심 또한 그 가르침을 추구해 보면은, 그 근본을 추구해 보면은 다 하나로 돌아가더라. 가르침이 동일하더라. 그래서 존심, 명심, 수심, 견심, 세심이 오교의 이 다섯 가지 가르침이 다 하나로 돌아가더라. 또 양성, 성품을 기른다. 견성, 성품을 본다. 연성, 성품을 단련한다. 양성은 유가의 가르침이죠. 영심, 견성은, 견성은 불가의 가르침입니다. 그 다음에 연성은 도가의 가르침이죠. 이렇게 본성을 단련하고 본성을 보고 본성을 양성한다는 것도 이 유불성 가르침도 또 내나 하나더라. 표현이 약간 약간씩 달라도 그 근본을 찾아보니까 하나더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성이다, 정성이다. 아까 방금 말씀하셨죠? 말씀드렸죠. 자기 성질, 후천적인 성질을 옮긴다. 본래로 옮긴다. 본래 타고난 그런 성품으로 옮겨서 본성을 개발한다. 본성을 환하게 이렇게 쓰고 산다는 거죠. 본성대로, 본성을 따라서 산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기독교는 세심이성이, 세심이성이니까요. 마음을 씻어서, 중생심을 씻어서 자기의 또 후천적인 성질을 옮겨서 본래로 돌아간다. 옮긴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회교의 정성, 자기 이 성질을 안착시킨다. 안정시킨다. 후천적인 성질을 안정시킨다. 그래서 본래 성품을 보게 된다. 견심정성이죠. 그래서 이러한 가르침 역시 오교의 양성, 견성, 연성 또는 이성, 정성, 이 오교의 가르침도 어찌 하나가 아니겠느냐. 깨닫고 보면은 다 통한다는 거예요. 다 이 하나로 꿰뚫어, 이 꿰뚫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 그 가르침들이 다르지 않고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비유하면은 일화오엽이라. 하나의 꽃에 꽃봉오리에 다섯 개의 잎사귀와 달려있는 것과 같다. 이 세상에 이 종교는 일화오엽과 같다. 하나의 꽃봉오리에 다섯 가지 잎사귀가 동서로 동양, 동양, 서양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과 같다. 동서로 나누어져 있는 것과 같다. 그 뿌리는 이 도라는 거죠. 뿌리는 도, 도고 결국 일화오엽이 다섯 가지 이파리가 따로 또 다른 가지에서 잎이 난 것이 아니고 한 가지에서 한 꽃봉오리에 다섯 가지 잎사귀가 난 것과 같다. 그러니까 종교 간에 그렇게 서로가 다르다, 다르다 이렇게 우리는 당신의 종교하고 다르다, 다르다 하지만은 혼속자가 보시기에는 이 가르침들이 다 같더라는 거죠. 님 부지 집기대라. 미혹한 사람들은 알지 못한다. 뭐를 알지 못한다. 그 뿌리를, 도를, 오교의 뿌리가 같다는 그 어떤 뿌리를 알지 못하는데, 그 왜 그러냐면은 자기, 자기가 신앙하는, 자기가 믿는 그 종교에 집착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마음을 열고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쭉 마음을 비워보면은 아, 이 그 가르침들이 전부 다 대동소이하다. 결국은 자기 본성대로 양심대로 살아라 하는 그런 욕심에 끄달리지 말고 또는 분별망상에 끄달리지 말고 본래 마음 그대로 있는 그대로 평상심 그대로 살아라 하는 그런 가르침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미혹한 사람들은 자기가 믿는 종교에 너무 치우친 나머지 그 뿌리를 알지 못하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모든 오교의 뿌리는 무엇이냐? 현령일묘규라. 오교의 뿌리는 현묘하고 현묘한 하나의 오묘한 도다, 현관규다. 그래서 이거를 어려운 말로 당전즉시 진양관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의 오묘한 진양의 문이다, 관문이다 하는 거예요. 이 현관, 현규, 오묘한, 응? 현, 이 오묘한 문, 기독교에서는 좁은 문이라 그러죠. 이 좁은 문이, 좁은 문이야말로 오, 오교의 뿌리다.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랬어요. 이제 사람들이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이 좁은 문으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많다는 거예요. 이제 좁은 문을 찾기가 어려우니까 그렇죠. 일규, 이 좁은 문 일규는 이 현관규 하나의 이, 이, 이 문은, 불이법문은 진리로 들어가는 둘이 아닌 하나의 이 문은 시 만성종이라. 천지 만물이, 천지 만물의 근본 성품이 다 드러나는 문이라는 거예요. 이 정문은 일규, 이 현관, 현관문은 오교 성인의, 오교의 가르침의 어떤 그런 근본인 이 현관 도는 천지 만물의 이, 이 근본 성품이 드러나는 문이다 이 말이죠. 일규는. 그래서 이 일규가 한 구멍이, 하나의 현관문이 열리면은 규규통이라 모든 구멍이 다 열리게 된다, 통하게 된다. 규규통은 만규통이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일규통 즉 만규통이라. 한 구멍이 뚫리면은 만 구멍이 다 뚫린다. 일규, 일규 하나가 뚫리면은, 현관이 뚫리면은 인맥, 내 몸에 있는 인맥 동맥, 동맥이 전부 다 뚫린다.
그래서 주천을 이루어서 몸의 모든 에너지가 활성화가 된다는 거죠. 이거를 이제 요가에서는 쿤달리니가 깨어난다 이렇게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일규통즉 만규통이라. 규중묘의 세추구라. 그러니까 이 현관, 현관이라는 이, 이 말의 어떤 오묘한 뜻을 자세하게 한번 추구해보라. 오묘한, 오묘한, 오묘한 현관문이 어떤 뜻이고 또 도대체 내 몸의 현관이 어디에 있는가, 진현관이 어디에 있는가를 자세히 찾아보라. 이거를 제대로 찾으려면은 개, 반드시 계수구득 첨령명사 지적 여심법 비전이라. 반드시 양심을, 양심의 명령, 천명은 양심의 명령이죠. 양심의 명령을 따르는 명사, 눈 밝은 스승, 스승을 찾아서 방문해서 올바른 가르침, 지점을 얻으라 하는 거예요. 일지점을 얻으라 하는 거예요. 얻어서 그 천명명사, 천명을 지고 있는 양심의 명령을 그대로 따르는 그런 눈 밝은 스승이 전하는 심법 비전, 심법 구결을 전수받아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을 밝히고, 어떻게 하면은, 응? 마음법이 하나로 돌아가고, 어떻게 하면 이 고해에서 벗어날 수 있고, 어떻게 하면은 생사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극락왕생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가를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천명명사에는 양심의 명령을 따르는 명사가 있는 반면에 이 천명명사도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진천명명사가 있고 가천명명사가 있다. 이 기독교에서도 가천명명사를 적그리스도라 그러잖아요. 그 이제 진천명명사는 진짜 양심의 명령을 따르는 그런 눈 밝은 스승을 진천명을 가진 사람이다. 가진 그런 눈 밝은 스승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가천명은 말로만 양심, 양심 운운하면서 실질적으로 본인은 양심을 저버리고 양심을 따르지 않습니다. 자기 욕심을 따릅니다. 욕심을 쫓아서 스승행세하고 있는 것이 가천명 명사다. 양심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그런 명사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배제하는 것이 좋겠죠. 따르지 않고 자등명 법등, 차라리 자등명 법등명을 하는 것이 좋지, 양심의 명령도 지키지 않는, 따르지 않는 그런 스승을 어떻게 모실 겁니까? 그러니까 제대로 된 양심의 명령을 따르는 그런 눈 밝은 스승을 찾아서 올바른 지점을, 올바른 가르침을 얻으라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오교 성인의 성인 가운데 공자님은 수저뭐 노군, 노자에게서 이 지점을 얻으셨다. 올바른 가르침을 받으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석가모니 부처님은 수기를, 마정수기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연등 부처님에게 마정수기를 받으셨다. 올바른 가르침을, 지점을 얻으셨다는 거죠. 노자님은 수도어 태을, 태을 원군에게 도를 받으셨다. 올바른 가르, 가르침을 얻으셨다는 거죠. 지점을 얻으셨다는 거죠. 노자님은. 예수님은 야소우, 약한 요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만나셔가지고 접수, 세례의 약단하라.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만나서 요단강에서, 약단하면 요단강을 뜻하는 겁니다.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다. 세례를 받으시면서 지점을 받으시고 또 올바른 가르침을 받으셨다는 거죠. 또 목성, 이거는 마호메트죠. 마호메트, 성스러운 마호메트는 수 천신지 지점이라. 천신의 지점을 받으셨다. 이때 천신은 대천사 가브리엘이라고 하는 그런 그 코란에 그런 게 나오죠. 가브리엘로부터, 천사로부터 신의 계시를 받으셨다는 거죠. 한 사십 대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천, 천신으로부터 지점을 받으셔가지고 어, 깨달음을 얻으셨다. 그래서 전도활동을 하셨다. 본격적으로. 차계 주명어 유경이라. 이러한 오교, 공자, 노자, 그 다음에 석가, 예수, 마호메트 이런 오교 성인들은 전부 다 이, 이분들이 남기신 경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팔만대장경, 성경, 도덕경 또는 코란 뭐 여러 가지 경전이 있죠. 이런 남겨진 경전에서 전부 다 줄을 내 가지고 이러한 사실이 명백히 밝혀, 밝혀놓고 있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러한 오교 성인들도 이러한 눈 밝은 스승을, 스승에게 지점을, 올바른 가르침을 얻어서 다 성현군자가 되셨다는 거죠. 그러므로 필수, 필수점 시능 성진이냐라. 그러므로 모름지기 반드시 눈 밝은 스승으로부터 지점을 받아야, 올바른 가르침을 받아야 비로소 능히 이러한 성현을 이룰 수가 있다. 오교 성인과 같은 그런 어떤 참된 사람, 진짜 인간다운 사람, 사람다운 사람, 사람 냄새가 되는 사람, 나는 사람. 이렇게 성현들은 사람 냄새가 나는 분을 성, 성현이라 그러죠. 사람인데 사람 냄새가 안 나면 성현이라 할 수 없죠. 그래서 양심을 실천하는 사람, 양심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 그거를 진인이라 그러죠.
진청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된다, 이루어진다 하는 거죠. 그래서 혼속자께서 오교합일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법어를 내리신 이 전체적인 내용은 이런 일규, 현관문을 잘 지켜서 떠나지 않는 것이 곧 여래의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오교성인의 가르침이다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일규, 현관을 잘 지켜서 떠나지 않는 것이 곧 육근을 청정히 하는 방법이다. 이 현관을 잘 지켜서 떠나지 않는 것이 곧 해탈의 문이다. 해탈을 이룰 수가 있고 열반을 이룰 수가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윤회가 끝장난다는 거예요. 생사윤회가 그친다. 이 현관을 알아야, 이 현관에 미혹하면은 윤회가 끝이 없다는 거예요. 자꾸 돌고 도는 그런 윤회의 고통에서 못 벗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오묘한 불이법문을 깨달아야 된다. 이 일규는 다른 말로 불이법문이다. 좁은 문이다. 이거를 하루속히 인연 있는 사람들은 양심의 명령을 따르는 눈 밝은 명사를, 스승을 찾아서 이 현관을 전수받아라. 성의신법을, 신법 비전을 전수받으라 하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모든 생사에서 벗어나고 행복의 길로 들어서게 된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누가복음에 보면은 십삼 장에 보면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이렇게 이 현관을 찾아라 이 말이죠. 이렇게 당전즉시 진양관을 찾아라. 자기 본성자리를 찾아라. 본래 마음자리를 찾아라 이 말이죠. 쉬운 말로 하면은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는 말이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양심의 문으로 들어가라 이 말이죠. 사람들은 전부 다 양심의 문으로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양심대로 못 사는 자가 많다는 거예요. 욕심에 눈이 가려가지고. 또 이렇게 혼속자께서, 스승께서 이렇게 양심의 문, 현관규 또는 불이법문을, 불이법문이 있다, 이 일규를 찾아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도 좁은 문이 있다라고 지금도 명사가 양심을, 양심의 명령을 따르는 명사가 일지점을 올바른 가르침을 전하, 전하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 듣고도 의심을 한다는 거예요. 의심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이런 말을 듣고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가고 구해도 못하는 자가 왜 많으냐면 의심나, 과연 진짜일까? 과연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혼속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말이 진실일까? 자꾸 의심을 한다는 거예요. 이 밥이라는 것은 먹어봐야 밥맛을 알고 국도 떠, 떠먹어봐야 국맛을 알듯이 본인이 이 심법 비전이라고 해서 이 심법 비전의 구결을 전수받아 봐야 아, 이것이 진짜나 진짜구나 가짜구나를 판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다 여러분 중에서 진짜 인연이, 인연이 있으신 부처님과의 불연이 있고 오교성인의 어떤 진실된 가르침을 따라서 실천하시는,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여러분들은 아마 이런 이 좁은 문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불이법문을 찾아서 원래 왔던 곳으로, 고향으로 다 돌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